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0장 1절로 16절의 말씀, 생명의 속전, 생명의 속전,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까지 7일간 이루어졌던 제사장의 위임식의 이야기가 마쳐졌습니다. 네 가지의 제사가 있었죠. 속죄제, 번제, 화목제, 소제. 드리는 방법은 뭐가 있었습니까? 화제도 있었습니다. 거제, 높이 들다, 흔들흔들 요제, 그리고 어제 본문에서 마지막 포도주, 기름, 콸콸 붓는 전제. 네 가지의 모든 방법들이 다 위임식에 드리는 제사 가운데 쓰여졌습니다. 자, 오늘 본문 30장에서부터는요, 다시금 성소에 쓰여졌던 기구들의 이야기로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분향할 제단, 분향단, 향을 피우는 제단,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생명의 속전, 이 향과 돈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먼저 1절을 보십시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2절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자, 규빗 기억나시죠? 팔꿈치부터 가운데 손가락까지 한 규빗. 그래서 뭐 45cm, 46, 길게는 47, 조금 의견 차이는 있지만 여하튼 이게 한 규빗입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자, 이 분향할 제단, 이 만들어서 어떻게 하느냐? 6절로 내려가 보세요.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증거궤 또는 언약궤, 법궤 이렇게 부르죠. 속죄소는 무엇입니까? 그 언약궤 뚜껑을 얘기했죠. 자, 분향할 제단은요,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 증거궤가 있고요. 그리고 휘장으로 구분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지성소 밖 맞은편에 뭐가 있냐고요? 분향할 이 제단이 있습니다. 자, 이 제단의 특징이 있어요. 앞서 2절을 보시면 뿔. 자, 성경에서 뿔이라는 용어가 나오면 힘, 권세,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4절에 보시면 채를 가지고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습니다. 언약궤랑 똑같아요. 언약궤도 네 모서리에 둥근 고리를 만들어서 채를 끼워 놓은 채로 놔두었잖아요. 이 분향할 제단도 똑같았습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줍니까? 뿔, 힘과 권세, 그리고 채를 깨어 놓았다. 그것은 언제든지 이동 가능하다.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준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 분향할 제단이 신약으로 쫙 연결을 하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자막을 보십시오. 요한계시록 5장 8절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자, 오늘 본문과 연결이 되어지십니까? 우리는 지금 제사장이 분향할 제단에 대해서 함께 보고 있습니다. 향을 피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함인 것이죠. 그런데 이 향이 신약으로 와서, 그리고 특별히 요한계시록 성경의 마지막을 이야기하면서 이 향이 무엇과 연결이 되냐고요? 성도의 기도들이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이 향은 꺼질 수가 없습니다. 이 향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향은 이제 우리들에게 기도가 되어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때로는 하나님께 간구하며, 때로는 주의 은혜에 감사하며, 때로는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찬양함으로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무엇이냐고요? 제사장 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향을 피우는 그런 너무나도 거룩함이라는 것이죠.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예, 꺼질 수 없습니다. 계속되어야 합니다. 저는 새벽에 함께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이 시간이 참 그래서 너무나 좋습니다. 몸은 힘들어요. 하지만 이 시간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저의 개인의 삶 가운데서도 영적인 질서가 잡히는 이 힘, 이게 뭡니까? 이게 뿔이죠, 뿔. 예, 힘과 권세, 이 영적인 힘을, 영적 질서를 기도를 통해 딱 잡는 거죠. 그리고 또한 이 기도는 어떻습니까? 단지 교회에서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채를 깨고 언제든지 이동 가능한 곳, 어디서나 언제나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게 오늘 첫 번째 뭐라고요? 분향할 제단. 그 제단에서 분향하는 성도들의 기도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인구를 계수할 때 속전, 나의 죄 사함에 대한 감사함으로 드리는 돈을 내라, 이 얘기를 하셔요. 11절, 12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생명의 속전. 이 돈의 의미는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생명을 얻었어. 그리고 더 나아가 나의 모든 죄와 더럽고 추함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깨끗하여졌어 라는 의미로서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러한 헌물의 이야기입니다. 자, 누가 드릴 수 있습니까? 13, 14절을 보시죠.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우선 액수가 정해져 있어요. 반 세겔. 14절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려라. 자, 조건이 있죠. 20살 이상 된 성인 남성. 그리고요, 액수는 반 세겔. 근데 오늘 15, 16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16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돈 많다고 해서 더 내지 말고 없다고 해서 안 내지 말고. 그래서 누구나 다 낼 수 있을 만큼의 이 반세겔, 이것을 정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살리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러한 나를 오늘도 깨끗게 하시는 주님이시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으로 이러한 속전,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림으로, 헌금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앞에 온전히 모두가 함께 나아가도록 해라. 오늘 이 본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할까요? 두 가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향의 이야기. 무엇이었습니까? 성도들의 기도였다. 돈의 이야기입니다. 무엇입니까? 나의 욕망과 탐욕으로 더 많은 것들을 나는 가질 거야 가 아니라 하나님, 나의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의 이 더럽고 추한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생명의 속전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야기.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또한 이 채널을 통해 말씀 나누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이 기도와 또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이 고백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오늘도 마음껏 드높이는 귀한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내일 11월 둘째 주 주일 예배가 이루어지는데요. 내일 드려지는 예배가 우리 모두에게 향을 피우며 또 하나님 앞에 드리며 그렇게 주님의 영광스러움을 마음껏 찬양하는 그런 복된 예배로 우리 모두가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특별히 오늘 우리 교회에서 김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 주시고요. 오늘 한 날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복된 한 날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혜는 너무나 크고 놀랍고 우리들을 이끌어가는 힘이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을 쉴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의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더럽고 추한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가진 것을 내어드리며 아버지의 그 이끄심 속에 온전히 거하고자 하오니 우리들의 모든 삶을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또 내일 예배, 그리고 오늘 저희 교회 김장 위해서 함께해 주십시오. 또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